안녕하십니까. 위더스 가이드의 박종수 목사입니다. 한 주간 가정예배 잘 드리셨나요? 가정예배를 통해서 정말 그 가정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 하나님을 향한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또 위더스 가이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묵상 나눔 가정예배인데요. 오늘 본문은 신명기 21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이고요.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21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조금은 아이러니하고 또 지금은 잘 이해되지 않는 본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때에는 그럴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계속적으로 율법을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시는데요. 그 무엇이냐면 바로 상속권입니다. 상속권은 당시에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고요. 그 상속권의 주된 사람은 바로 장자였습니다. 그렇기에 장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었는데요. 오늘 본문을 잘 이야기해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비록 미움받는 아내일지라도 그 아내가 낳은 이가 장자라면 그 모든 상속권이 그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미운 아내입니다. 보기 싫은 아내이고요. 또 그의 아내가 그의 자녀가 무엇인가를 가지는 것도 싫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가 장자라면 당연히 모든 상속권이 그에게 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시는 걸까요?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불공평해 보이고 인간적인 모습으로는 그러고 싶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장자에게 상속권을 주신다 하신 그 말씀처럼 그대로 그가 누구이든 어떠한 존재의 자녀이든 상속권이 장자이어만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공평하게 누구든 장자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계신 거죠. 두 번째는 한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정이 세워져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뭔가 불공평해 보이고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 말씀대로 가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감정이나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달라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어떤 상황에도 공정하게 일을 처리하시는 그와 같은 분이시죠. 그것은 하나님을 믿든 믿지 않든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은 그대로 갚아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그렇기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두려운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으로 우리 함께 나눠볼 말씀은요, 불공평한 대우를 받은 경험이 있다면 나누어 봅시다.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한 경험이 있다면 나누어 봅시다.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또 서로를 알아가고 또 위로하고 격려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브루타 가정예배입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이고요. 오늘의 말씀은 15장 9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하는 그와 같은 일들 속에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너희의 그러한 행실, 너희의 모습은 어떠하냐고 반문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사람의 계명을 하나님의 계명처럼 가르쳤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인데요. 이 계명을 너무도 잘 알고 있고요. 그들도 잘 지킨다라고 이야기했지만 부모에게 줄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면 부모를 봉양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좀 쉽게 이야기한다면 부모님에게 드릴 것 하나님에게 드렸으면 다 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렸기에 부모에게는 하지 않았어도 그것이 용서가 된다라고 이야기한 것인데요. 그것은 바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들에게, 즉 하나님께 바치는 물건들이 자신들이 가져갈 수 있는 물건들이기에 부모에게 바치는 것보다 더 우리에게 바쳐라, 이런 내용으로 해석하면서 그들에게는 합리화시킨 그와 같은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그와 같은 말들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입술로만 하나님을 공경한다 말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그렇게 수도 없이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그들의 행동은 단순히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형식적인 행동뿐이었습니다. 진심 어린 마음으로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들을 돌보며 그들을 위하는 삶을 살아야 했지만 그들을 돕는 척 눈에 보이는 형식적인 모습만 있었을 뿐 그 마음에는 진실됨이 전혀 없었다는 것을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습을 지적하신 것인데요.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겠다 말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자신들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또 그 해석한 성경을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행동했으며 또한 자신들의 삶은 진실된 마음 없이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삶으로 살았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예수님은 지적하셨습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 열심으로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신 하나님이시듯 우리도 마음으로부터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해야 하고 누군가를 돕는 일을 기쁨으로 진실된 모습으로 감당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브루타 예배로 함께 질문할 내용은요, 우리가 지켜야 할 하나님의 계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많은 계명들이 있지만 내가 알고 있는 것들, 또 다른 사람은 어떠한 것들을 잘 기억하고 알고 있는지 함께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살면서 잘 지키고 있는 계명은 또 무엇입니까? 알고 있는 것과 또 지키고 있는 것은 다를 수 있기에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눠보면서 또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가정예배를 통해서 서로를 위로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무엇보다 가정 안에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쁨이 넘치는, 또 하나님으로 인해서 평안이 넘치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 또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